유형 이십일 번 절대값 에프엑스와 상수함수가 만나는 점의 개수, 즉 실근의 개수를 물어보는 유형이야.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고 상수항이 이인 사차 함수인데 에프엑스가 무슨 함수? 우함수, 짝함수라고도 하지. 그러니까 짝수차만 살아있는 거야. 그러면 에프엑스가 x의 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라고 쓸 수가 있어. 그런데 얘의 개형이 y축에 대한 대칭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상해 보건대 짝수차 그래프가 뭐 이렇게 생겼다라고 치자. 알았니? 그런데 이 그래프에 x축 아래에 있는 걸 위로 올렸더니 지금 이 상황에서는 절대 상수함수와의 교점이 다섯 개가 나오지 않겠지. 근데 교점이 몇 개 나와야 돼? 이랑 교점이 세 개, 다섯 개가 나와야 된다는 뜻이지. 그러면 그래프의 개형을 우리가 예상을 한번 해보자고. 어떻게 생겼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을 텐데 x축이 어디 있을까? x축이 이쪽에 있어. 그래야 얘가 이렇게 위로 올라와. 올라오는데 다섯 개가 된다는 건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된다는 뜻이야. 그래야 다섯 개가 나오지. 이게 이라는 얘기야. 알겠니? 그래야 교점이 다섯 개 생기지. 그렇다면 우리가 얘도 우함수야. 그러니까 이때의 극, 극값을 갖는 거 있잖아. 극소값을 가질 때를 우리가 편의상 k라고 하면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k라고 쓸 수가 있어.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가 이죠. 극대값은 이야. 그러면 우리가 뭐를 생각할 수가 있냐면 이거의 개형, 도함수 개형이 저걸 미분하면 어떻게 되니? 사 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이 에이엑스 이렇게 될 텐데 얘가 해가 몇 개 나와야 돼? 세 개가 나와야 되지? 어떻게 나와야 돼? 하나는 x가 나올 거고, 그지? 극대값 영에서 갔잖아. 그 다음에 뿔마 k니까 x제곱 빼기 k제곱 이렇게 써질 거 아니야. 즉 얘는 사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제곱 x라고 적을 수가 있어. 그러면 비교해보면 이 에이가 뭐랑 같으면 돼? 마이너스 사 케이제곱, 즉 a는 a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이 케이제곱일 때. 알겠니? 그럼 이 식이 마이너스 이 케이제곱이라고 쓸 수가 있는 거야. 맞죠?
근데 뭘 구하라고 했어? 에프 이를 구하라는 거는 k 값을 구해야 되겠지. 그죠? 근데 k 값에 대한 함수값이 얼마야? k에 대한 함수값이 얼마야? 마이너스 이죠. 올려서 이가 됐으니까 원래는 마이너스 이였겠지. 얘가 어디를 지나? k, 마이너스 이를 지나겠죠. 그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는 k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의 네 제곱 더하기 이죠. 그럼 k의 네 제곱이 얼마? 사야. 그럼 k는 얼마가 돼? 양수잖아. 여기서 우리가 k를 영보다 오른쪽에 놨으니까 마이너스 k라고 놓고, 그러니까 음수, 마이너스 k가 음수, k가 양수니까 k는 루트 이만 되는 거야. 결국 에프엑스식이 다 갖춰졌네. 에프엑스식이 어떻게 돼? x의 네 제곱 루트 이니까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이 루트 이 x, 아, 이 케이 제곱이지. 그죠? 그럼 얼마가 돼? 여기가 얼마가 돼? 이죠. 이니까 마이너스 사죠. 마이너스 사 x제곱 더하기 이아이. 여기다 얼마를 대입한다고? 일을 대입하는 거야. 일, 일 하면 얼마가 돼? 일 빼기 사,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다음 유형 이십일 번. 다항함수의 최대 최소. 우리가 최대 최소는 어떻게 구하지? 양 경계가 그 닫힌 구간이면 양 경계 함수값하고 극대 극소를 구해서 가장 큰 거, 작은 거 선택하면 되겠지. 그죠? 우리가 얘는 어떤 정리가 들어가지? 최대 최소 정리가 들어가지. 최대 최소 정리가 뭐야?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뭐 하면? 연속이면 그 안에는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이 존재한다 라는 뜻이지. 팔백삼십이 번. 여기 뭐 이런 공식이 나온 거는 공식을 잘 보면 돼. 이게 뭐야? 피티라는 것은 순이익을 얘기하는 거야. 순이익. T는 시간이고, 순이익이 최대가 되려면 여기 열렸어, 닫혔어? 범위가 닫혔지. 영 이상 사 이하지. 근데 최대가 되려고 하면, 알았니? A년 후에 최대값 얼마냐 물어본 거잖아. 알았니? 그러면 일단 시작하기 전에 뭐부터 하자? 피 영부터 한번 가볼까? 피 영은 얼마가 돼? 영이죠. 피 사부터 가자. 또 피 사는 얼마야? 마이너스 사를 네 번 곱하면 얼마가 돼? 이백오십육이죠. 더하기 사를 세 번 하면 육십사지. 십이 곱하기 육십사가 되겠지. 마이너스 사십팔 곱하기 십육 더하기 육십사 곱하기 사가 돼. 약간 이제 계산이 복잡해 보이긴 하네.
아, 한번 보자. 마이너스 이백오십육. 얘랑 얘랑 사라지네. 그죠? 그 다음에 이 두 개를 뭘로 묶어낼 수가 있지? 십이하고 십육하고 묶어낼 수가 있겠네. 그죠? 여기는 뭐 남아? 사 남지? 그 다음 여기는 얼마 남아? 삼 남지? 그죠? 그럼 십이하고 십육을 곱한 거야. 십이하고 십육을 곱하면 얼마? 백구십이야. 그 다음 뭘 구해야 돼? 극값을 구해야 되겠지? 그러면 P't를 가자. 얼마야? 마이너스 사 티의 세제곱 더하기 삼십육 티의 제곱 마이너스 구십육 티 더하기 육십사가 뭐 되는 거? 영 되는 것 중에서, 그지? 그러면 일단 마이너스 사로 나누면 안 돼. 부호가 중요하니까 사는 나눠줄 수 있을 것 같아. 마이너스 t의 세제곱 더하기 구 티의 제곱 마이너스 사, 이, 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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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이니까 이십사 티, 사, 일은 사, 사, 육, 이십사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를 마이너스로 묶어주고 한번 인수분해를 해볼 거야. 알았니? 마이너스 뺐으니까 마이너스 빼고 하자. 일, 마이너스 구, 이십사, 마이너스 십육이죠. 합이 얼마야? 영이지. 뭘로 돼? 일로 되죠. 일, 일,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팔, 십육, 십육은 영이야. 그래서 t 빼기 일과 t의 제곱 마이너스 팔 티 더하기 십육이 돼. 그럼 얘는 완전 제곱식이지. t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 되겠지. 그럼 이 그래프의 개형이, 도함수 그래프의 개형이 일하고 사인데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잖아. 그럼 삼 차의 개형이 이렇게 시작하는 거지. 이렇게 하고 사에서 올라가지 못하고 이렇게 생겼네. 그러면 일에서 무슨 값을 가져? 극대값을 갖죠. 그러면 피 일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자. 피 일 위로 올라가서 여기다 구해보자. 피 일은 얼마니? 마이너스 일 더하기 십이 빼기 사십팔 더하기 육십사가 되겠지? 그러지? 그럼 얼마가 돼? 십일에다가 얘를 하면 얼마가 돼? 십육이지. 이십칠이네. 알겠니? 그러면 언제야 얘는? 순이익이 최대가 되려면 A년 후에 주식을 팔아야 된다. 순이익의 최대값. 근데 얘는 지금 계산이 얘가 백구십이가 나왔잖아. 그지? 계산이 틀렸냐?
마이너스 사의 네 제곱이 이백오십육, 사에 없어지고 사, 십이 곱하기 육십사, 십육, 사십팔, 십이하고 십육하고 사 빼기 삼. 여기가 지금 닫힌 구간인데, 응?
영 아니에요?
어디가?
십이 곱하기 십육 영 사가 아니라.
얘가 십이하고 육 하면 얘가 사잖아. 음, 여기는, 아, 여기가 삼이 아닌데? 십, 아, 여기가 사구나. 음, 얘가 영이네. 그러면 최대값이 얼마가 돼? 이십칠이야. 언제? 일 년 후에. 그럼 답이 몇 번이니? 삼 번이 되겠네. 다음 유형 이십삼 번 치환을 이용한 최대 최소. 얘도 닫힌 구간이야. 그 다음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있는데 합성함수의 최대 최소값을 구하는 거야. 합성함수 f에다 뭘 넣는 거야? 지엑스를 넣는 거지. 그러면 지엑스를 넣으면, 그죠? 어떻게 되니? 지엑스의 세제곱 빼기 육 지엑스의 제곱 더하기 구 지엑스 더하기 이가 되겠지. 그죠? 그러면 이게 보기가 번거로우면 그냥 t라고 생각을 해. 에프티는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 티의 제곱 더하기 구 티 더하기 이야. 그지? 근데 t에 대한 범위는 지엑스에 대한 범위가 필요해. 근데 지엑스라는 것은 위로 볼록인 포물선이야. 축이 얼마야? 일이야. 근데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라고 했잖아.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 얼마니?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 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야. 그 다음에 일일 때 최대값이지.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더하기 이니까 삼이죠. 여기가 삼인 거야. 그러면 t에 대한 범위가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다 라고 쓸 수가 있는 거야. 그죠? 그럼 얘도 닫힌 구간이잖아. 최대 최소 어떻게 구해? 마이너스 일과 삼을 대입하고 그 값들을 구해.
그러면 일단 함수값부터 한번 구해놓자. 에프 마이너스 일은 얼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구 더하기 이야. 그럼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십사가 되겠지. 그 다음 에프 삼은 이십칠 마이너스 오십사 더하기 이십칠 더하기 이야. 그럼 얘는 이가 돼. 그 다음 뭘 구한다고? 극값 구한다고 해. 그러면 에프 프라임 t는 삼 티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 더하기 구가 영 되는 거 한번 보자. t의 제곱 마이너스 사 티 더하기 삼은 영이죠. 일, 삼 빼기 빼기. 그럼 일하고 삼이 범위 안에 들어가죠. 일에서 극대, 삼에서 극소야. 근데 삼은 이미 구해놨어. 그럼 뭐만 구하면 돼? 에프 일만 구하자. 에프 일은 얼마야? 일 마이너스 육 더하기 구 더하기 이죠. 그럼 마이너스 오, 사, 육이네. 그러면 최대값이 얼마야? 육이죠, 육. 최소값은 얼마가 돼? 마이너스 십사가 되겠네. 결국 답은 마이너스 팔이 돼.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닫힌 구간에서는 닫힌 구간에 대한 함수값과 극대 극소를 구해서 가장 큰 거, 작은 거 선택하면 돼. 다음 유형 이십사 번 최대 최소를 이용한 미정계수 결정 보자. 팔백사십이 번. 지금 닫힌 구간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 에프엑스가 사 차야. 최대값, 최소값 합이 십일이야. 그럼 다 구해봐야죠. 일단 마이너스 이부터 대입하자. 그럼 십육 마이너스 얼마야? 사십 더하기 a죠. 그럼 a 마이너스 이십사가 돼. 그 다음에 에프 삼을 구하자. 삼은 팔십일 빼기 구십 더하기 a야. 그럼 a 빼기 구. 일단 a 빼기 구가 더 커. 그 다음에 극값 구하자. 그럼 f prime x를 구하면 사 엑스의 세제곱 빼기 이십 엑스야. 그러면 사 엑스로 묶어주면 x제곱 빼기 오죠. 그지? 그러면 영 뿔마 루트 오 이렇게 나오지. 근데 마이너스 루트 오는 이 범위 안에 들어가질 않아. 그리고 마이너스 루트 오, 영, 루트 오. 그러면 그래프의 개형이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영에서 극대, 루트 오에서 극소 이렇게 되지. 그럼 에프 영이 얼마야? 에프 영은 a죠. 지금까지는 제일 커. 그 다음에 f 얼마? 루트 오를 대입할 거야. 루트 오 대입하면 이십오가 되겠네. 빼기 오십 더하기 a, 즉 a 마이너스 이십오네. 얘가 가장 작죠. 얘가 가장 크고, 그지? 두 개를 더하면 얼마? 이 에이, 이 에이 마이너스 이십오가 십일이야. 따라서 이 에이가 삼십육이니까 a가 얼마? 십팔이 되겠지.
다음 유형 이십오, 이십오 번 최대 최소를 이용한 미정계수 결정 두 번째 팔백사십육 번 닫힌 구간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 얘도 마찬가지, 계속 똑같은 문제네. 구해보자. 얼마야? 에프 마이너스 이부터 가자. 에프 마이너스 이는 얼마야? 십육, 마이너스 사십팔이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사십팔 플러스 사 에이 더하기 b. 그러면 사 에이 더하기 b 마이너스 구십육이네. 그 다음 에프 영, 에프 영은 b야. 음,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 그 값을 구해야 되겠죠? 그지? f prime x는 마이너스 십이 x의 세제곱 더하기 십팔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에이 엑스야. 그런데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값을 갖는다 했거든? 그럼 마이너스 일이 무슨 값을 가져? 일단 양 경계 함수값 빠지, 그건 아니잖아. 마이너스 일에서 무슨 값을 갖는다는 걸 알 수 있지? 극대값을 갖는다는 걸 알 수가 있어. 왜 그러냐면 양 경계하고 극대값 중에서 가장 큰 게 최대값을 하는데 양 경계는 마이너스 이하고 영이잖아. 그지? 마이너스 일이 없잖아. 그럼 마이너스 일에서 무슨 값을 갖는다? 극대값을 갖는다. 그런 뜻이야. 알았니? 그러면 f prime 마이너스 일이 얼마라는 얘기야? 일단 영이 되겠지. 영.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십이 플러스 십팔 마이너스 이 에이가 영이 돼. 그럼 이 에이가 얼마가 돼? 삼십이 되니까 a가 십오가 되겠네. 그럼 얘는 육십이야. 육십. 그럼 b 마이너스 삼십육이라고 정할 수가 있겠고, 다음 a가 십오야. 그럼 a가 십오면 여기가 삼십이거든. 그러면 또 다른 극소값이 있으면 구해줘야 되겠. 다른 극값이 있는지를 보자. 뭘로 묶어낼 수가 있냐면 마이너스 육 엑스로 묶어낼 수가 있겠네. 그러면 어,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되겠지. 인수분해 되죠. 이, 일, 오, 일 빼기 더하기. 그럼 이분의 오 또는 마이너스 일인데 이분의 오는 저 범위 안에 없고 마이너스 일이 들어있지. 그죠? 마이너스 일은 이미 구해놨고, 그럼 다 끝났네. 알겠니? 그래서 a가 십오이고 그 다음에 그러면 얼마야? f 얼마가?
에프 마이너스 일이 얼마가 된다는 얘기야? 사가 된다는 뜻이죠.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봐. 그럼 마이너스 삼 더하기 육이죠. 그 다음에 십오니까 마이너스 십오 더하기 b야. 얘가 사가 돼. 그럼 b는 삼 마이너스 십이 얼마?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어, 여기가 마이너스 육이죠. 마이너스 육이고 그 다음에 a가 십오야. 십오. 그러니까 마이너스 십오 더하기 b. 그럼 b가 얼마야? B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육. 아, 이게 플러스 십오지. 그러면 마이너스 구, 구, 마이너스 구, 육, 마이너스 이네. B가 마이너스 이알. 그럼 다 됐지? 에프엑스식이 뭐가 돼? 에프엑스식 다시 정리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의 네 제곱 더하기 육 엑스의 세제곱 a가 십오니까 십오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알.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에프 마이너스 이거든? 그럼 얼마니? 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사십팔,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사십팔, 그 다음에 플러스 육십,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그럼 마이너스 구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삼십육, 삼십팔이 되겠지? 답은 이 번.